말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장면입니다.
这是许伯纯。
这是许伯纯. 그러면 这是는 어떤 의미일까요? 这是许伯纯. 许伯纯은 몰라도 돼. 许伯纯은 사람 이름이에요. 얘 이름은许伯纯이었다. <laughs> 이분 중국어를 앞으로 꽉 잡고 계신가요? 꽉 잡고 싶습니다. 얘는许伯纯. 그렇죠. 다음 장면 살짝 좀 무릇해요. 这叫许伯纯. 이 친구의 특징이라서 뺄 수가 없었어. 얘가许伯纯인데 이 그림을 봐야 다음 장면을 이해할 수 있어요. 이 친구는 이걸로 유명한 친구야. 这是许伯纯이고요. 그 다음 장면.
从国中起就是我最好的朋友。
从国中起，从国中起就是我最好的朋友. 자, 들리는 만큼만 써보세요. 从国中起，国中은 대만에 있는 대만의 중학교를 国中이라고 해요. 从国中起就是我最好的朋友. 한 번만 더 불러줄게요. 从国中起就是我最好的朋友. 다시 들어보세요. 오, 아니야, 国中아니야.
这是许伯纯，从国中起就是我最好的朋友。
从国中起，从国中起就是我最好的朋友.
许伯纯
여러분 쓴 거랑 맞나 비교해보세요. 그냥 가만히 보지 말고 내가 쓴 거랑 맞나 안 맞나 확인해보세요. 이렇게 다 틀린다니까? 이거 다 틀리잖아. 거의 다 틀렸어요. 제일 좋은 친구였어. 내가 아는 단어는 들려요. 国中은 몰랐기 때문에 안 들리는 거예요. 国中은요, 저도 찾아봤는데요. 대만에서 중학교를 얘기하는 거래요. 15세부터, 맞지? 대만에서 우리로 치면 중1부터 이제 중3까지 대만 학생들이 중학교를 부를 때 대륙에서는 初中이라고 하고요. 대만은 国中이라고 해요. 国中, 대만은 国中. 그러면 대만의 중학교를 일컫는 말이고요. 그러면 从什么什么起는요. 从 뭐뭐부터 시작이에요. 从 뭐뭐부터 시작. 그래서 从国中부터 시작就是 just 我 내 最好的 제일 좋은 朋友. 오, 처음? 아, 起자의 처음이라는 의미도 숨어있죠. 그래서 잘 해석하셨어요? 国小,国大,国大,大学는 大学고요. 国小는 맞아요. 从国中起就是我最好的朋友. 해석부터 해볼까요? 해석해주세요. 그쵸. 중학교 때부터 내 베프였다. 이렇게 약간 꺼벙한 캐릭터야. 그냥 되게 착하기만 한데 꺼벙한데 독보적인 <laughs> 스킬이 있어요. 이 친구의 스킬이 소개될 거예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这是许伯纯，从国中起就是我最好的朋友。
许伯纯。
许伯纯随时随地都在勃起，
许伯纯 이름이 보춘인데 이름에 보자가 들어가요. 근데 随时随地，随时随地는요 언제 어디서나, 随时随地 언제 어디서나 또 모두 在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勃起 그대로 한자를 읽을 수가 없어서 네이버의 도움 받겠습니다. 자, 네이버의 도움을 받아볼게요. 勃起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许伯춘은 勃起 许伯춘은 勃起, 이름이 보춘인데 勃起예요. 그래서 이 친구를 사람들은 뭐라고 부르? <laughs> 24시간 항상 일어서 있어요. 앉아있지 않고요. 许伯춘은 随时随地 하복순이라고 하니까 이상하다. 근데 여기에 자기 이름에 있는 하복순이 <laughs> 하박순이, 이 허박순인데 이 옆에 세 번째 있는 글자, 요 글자는 순박하다, <laughs> 순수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이 보하고 저 보하고 발음이 같아요. 그래가지고 친구들이 더 놀리기가 좋아요. 许伯纯随时随地. 자, 여기서 좋은 표현 기억하겠습니다. 随时随地，随时随地는 언제 어디서나. 그래서 예를 들어서 페이는 随时随地 언제 어디서나 喝咖啡 커피를 마신다. 여러분도 이렇게 하나 생각해 보세요. 나는 언제 어디서나 누구를 보고 싶어 한다. 我随时随地玩游戏. 나는 언제 어디서나 게임을 한다. 随时随地 진짜 나중에 활용할 일이 많은 그 숙어? 아니야. 되게 많은 단어예요. 꼭 기억하세요. 随时 보치만 기억하지 말고 뭐 필요하시다면 이거라도 기억하세요. 자, 지금까지 들은 거 넘어갈게요.
所以外号叫勃起。
所以는 그래서 라는 대표적인 접속사죠. 所以外号 외호. 이건 뭘까요? 外号叫勃起. 그래서 별명이 이거예요. 얘가 자꾸만 随时随地의 勃起 하니까 별명도 勃起예요. 자, 所以 여러분들 근데 勃起는 한국어로 안 써지지 않아요? 所以 그래서 外号, 外号는 뭘까? 별명 맞아요. 밖에서 부르는 이름. 아빠가 부를 때는 머시갱이, 엄마가 부를 때는 머시갱이, 머시갱이 할 때. 그래서 제 별명은 <laughs> 제3의 다리. 아니야! 제3의 다리. <laughs> 나쁘지 않네. 그래서 제 별명은 산발이다. 아, 그렇게 얘기해? 남자 고등학교에서는? <laughs> 아, 그래? 그냥 나는, 그래, 그냥 우리는 보치라고 할게요. 보치, 시보춘의 별명은 보치예요. 자꾸만 스위스 스위띠라서. 그리고 또 한 명의 주인공이 있죠. 쭉 이어서 나올 거예요. 他的外号,所以外号叫보치고요. 또 한 명의 친구 나올 거예요. 이거 다 중요하다. 얘가 지금 그랬거든. 깐! 이랬어요. 되게 중요한 거예요. 깐! 퍽! 이란 뜻이에요. 대만에서 핫하죠. 깐! 되게 심한 욕이에요. 심한 욕. 근데 남학생들끼리는 막 샹! 뭐 퍽! 이렇게 쓰잖아. 그래서 제가 그때 왜 웬만하면 니 做什么라고 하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퍽! 이란 뜻이고요. 제길. 근데 약간 남자애들이 이렇게 쓰면 괜찮은데 여자애들이 쓰면 좀 그런 거, 별로인 거. 여자애들이 쓰면 뭐야? 약간 이런 느낌일 수 있어서 여자분들은 피하시고 남자분들은 뭐 자기들끼리 쓰기도 하니까 괜찮아요. 욕도 할 줄 알아야지. 다음 거 보겠습니다. 다음 친구.
这是阿和。
这是阿和，他叫阿和。这是阿和，쉽다. 这是阿和. 언니 저는 욕을 몰라요. 여기서 알려드려요. 这是阿和，干, 샤. <laughs> 요 정도는 괜찮아. 这是阿和. 이 친구의 이름은 뭐예요? 아허. 아허 아니고요. 和平的和. 对.这是阿和. 맨날 막 뭐 먹고 있어. 그 다음 대사는 별 비교적 쉬워요. 얘는 아화이다.
我们从国小就一直同班到高中。
我们从国小 아까 나왔던 国中 말고 이번에는 国小라고 했어요. 잘 따라 써보세요. 我们从国小就一直同班到高中. 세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我们从国小就一直同班到高中。我们从国小就一直同班到高中。한 번 더. 我们从国小就一直同班到高中。熊猫 정답. 이게 노력해보세요. 써져요. 我们从国小就一直同班到高中. 봐봐, 써지잖아. 스카이 쓰는 거 봐봐. 스카이도 중국어 학원 안 다니지 않았어? 이렇게 써진다니까요. 我们从 우리는 从 언제부터? 国小 초딩부터 就 just 一直 계속 줄곧 同班을 했는데 언제까지? 高中까지. 그래서 여기서 자연스럽게 알 수 있죠. 고등학교는 대만도 뭐라고 표현해요? 중학교까지는 의무교육이에요. 대만의 의무교육. 그래서 国小 국민학교, 国中 국민중학교. 근데 고등학교부터는 의무교육은 아니니까 그냥 대만도 高中이라고 표현하는 것 같아요. 我们从国小就一直同班到高中. 그럼 무슨 뜻? 그쵸. 나라국 들어가죠. 근데 고등학교 때는 없네요. 高中 나라에서 지원이 이제 끊겼나봐요.
자, 번역해 보겠습니다. 우린 초딩 때부터 고딩 때까지 같은 반이다. 지긋지긋한 새끼인 거죠. 我们从国小到 그쵸? 就 무슨 맞다 하리님? 最 말고 就 just 바꿔 쓰세요. 我们从国小国 말고 커피님 한 글자 바꾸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보면 내가 뭘 틀렸는지도 알 수 있고요. 어떤 단어들이 많이 쓰이는지도 알 수 있고 그냥 가만히 듣다 보지 말고 틀려도 괜찮으니까 쓰세요. 욕밖에 더 먹겠어요? 我们从国小就一直同班到高中. Hello 17님 很好写得完美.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어. 자, 그럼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每个故事都有一个胖子。
每个故事都有一个胖子. 되게 재미있는 문장이에요. 随时随地 보셨고요. 每个故事都有一个胖子。每个故事. 그치, 이런 거 잘 들리지 너? 이거 되게 마오 닮았어요. 每一个故事都有一个胖子. 써봐. 每个故事都有一个胖子. 스카이 오늘 잘하네. 조금 틀렸는데 수정하세요. 每个故事. 모든 스토리에는, 모든 이야기에는 都有 모두 있어요. 이거 한 개의 胖子 뚱땡이가 있어요. 每个故事都有一个胖子. 정답 확인할게요. 每个故事都有一个胖子. 무슨 뜻? 자, 말할 줄 알았어. 미리 준비했니? 자, 쭉 번역해보세요. 每个故事. 되게 재밌는 문구예요. 약간, 약간 공감되기도 하고. 왜냐하면 지금 아프리카 TV로 배우는 중국어다. 우리 모두의 중국어에는 이거 胖子가 있거든. 마오. <laughs> 있어, 마오라고. 每个故事 모든 스토리에는 꼭 한 명의 뚱보들이 들어있죠. 막 좀 그런 것 같아요. 모든 이야기에 뚱땡이가 있대요. 자, 그리고 다음 문장.
阿和就是那一个胖子。
阿和就是那个胖子. 근데 지금 들었을 텐데 那个라고 해요. 那个,那个.那个가 원래 맞는 발음인데요. 那个는 발음하기가 빡시니까 대만 사람이든 대륙 사람이든 那个를 일반적으로는 那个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阿和就是那个胖子. 쭉쭉쭉 번역 써보세요. 阿和就是那个胖子. 스카이님 오늘 좋네요. 잘 쓰고 있어요. 이 새끼가 그 새끼다. 그렇죠. 이 새끼가 그 새끼다. 阿和就是那个胖子. 이 새끼가 그 새끼다. 阿和就是那个胖子. 여기까지 들으시면 두 번째 문장 다 들으신 거예요. 그리고 괴롭히고 딱 푹 치고 가. 你们很烦해. 이거 번역만 해볼게요. 你们很烦해. 你们很烦해. 这是什么意思? 대만 사람들이 많이 쓰는 어귀예요. 에, 로 이런 거. 你们很烦해. 그럼 무슨 뜻? 你们很烦해. 아, 네, 진짜 짜증나. 이 뜻이에요. 你们很烦해. 真烦해. 근데 진짜 짱 짜증나, 졸 짜증나. 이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고요. 다시 한번 틀어드릴 테니까 복습해보세요. 어디서부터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시작.
这是许伯成，从国中起就是我最好的朋友。
这是许伯成。
许伯成随时随地都在勃起，所以外号叫勃起。
勃起。干。 소리 들려요? 你们都很烦人。
这是阿和，我们从国小就一直同班到高中，每个故事都有一个胖子，阿和就是那一个胖子。
啊，胖子。<laughs> 귀여워, 근데.
你很烦欸。
입에 뭐 물고 있어가지고 말도 잘 못해. 你很烦欸. 자, 여기까지가 남자애 소개예요. 그리고 친구가 사실 2명 더 있는데요. 친구 2명 더 있긴 한데 그 친구들의 소개는 별로 재밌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친구 소개는 생략했고요. 잠깐만 쉬었다가 오늘의 주인공, 여자 주인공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할 거 이만큼이야. <laughs> 오늘 잠 다 잤어. 기대해. 다 할 수 있을까? 왜냐하면 이게 너무 좋은 대사가 많아. 그리고 막 이런 거 표현들 너무 좋은 게 많아요. 이런 거 보면 있잖아. 막 每个故事都有一个坏人. 모든 이야기에는 꼭 한 명씩 나쁜 놈이 있다. 뭐每个故事都有一个美女. 사실은 그거 아니야? 막 모든 이야기에는 예쁜 여자가 꼭 하나씩 있다. 每个故事都有一个 뭐 악당 뭐 이런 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걸 보면서 영화 대사 보고 그냥 이렇게 보지 말고 좀 바꿔보세요. 이렇게 버라야 막 뭔가 이렇게 막 베리에이션을 막 치면 베리에이션 치다 보면 그게 한 문장 한 문장이 다 내게 돼요. 그러니까 패턴이 되게 좋아요. 영화에서 갖고 온 것들은 대부분 다. 꼭 한 번씩 써보세요. 이런 것만 기억하지 말고. 그치, 모든 집단에는 인간 쓰레기들이 있죠. 每个故事都有一个都有都有 있다. 그런 거 틀렸어요. 都有一个人渣。都有一个爱情. 스카이님 <laughs> 잘하고 있어요. 잘 쓰고 있어요. 真烦 네. 이런 거라도 외워도 되고. 깐, 퍽 이런 거라도. 이런 거는 학원에서 안 알려줘. 학원에서 이런 건 알려주거든요. 이런 거. 근데 욕은 안 알려줘. 욕은 방송에서 배우세요. 그 다음 문장에서는 이제 드디어 여자 주인공이 나옵니다. 또 있어 한 사람. 누구? 每个故事都有一个坏人. 맞아요. 모든 이야기에는 나쁜 놈이 하나씩 꼭 껴있죠. 그리고 확실한 건 每个故事都有一个美女. 항상 예쁜 것들이 있어. 오, 오늘 스카이 칭찬 많이 받네. 우리 스카이 고3 되면 이제 여기 많이 못 와서 어떡해? 每个工作都有一个 <laughs> 고과장, 개과장, 개과장, 狗科长 있지. 모든 회사에는 개부장이 있다. 今天您也喝星巴克的啊？对，我非常的喜欢，谢谢。 여주인공 빨리 보고 싶어요. 나도 숨 좀 돌리고요. 나도 숨 좀 돌리고. 아직 갈 길이 멀기 때문에 너무 빨리빨리 가지 않겠습니다. 오늘 다 못할 것 같아. 오늘 못하는 건 내일, 그 모레 여자 주인공 소개하겠습니다. 짧아요.
我这几个好朋友唯一的共通点，就是喜欢班上最乖的好学生沈佳宜。
沈佳宜예쁘지?
在我看起来，沈佳宜只是比一般女生还要再漂亮一点点而已，真搞不懂。
요까지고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은 거의 안 들릴 거예요. 근데 배우고 들으면 다 들려요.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我这几个好朋友唯一的共通点，
我这几个好朋友唯一的共同点. 한자를 많이 아시는 분이 이 문장을 쓰기 되게 유리해요. 我这几个好朋友唯一的共同点. 자, 마오님 조금만 천천히 하실게요. 다른 분들 먼저 하고. 이게 1등 하면 기분 좋은데 마오님 1등 하면 다른 분들이 기회가 없으니까 조금만 양보해 주세요. 자, 我这个几个好朋友，我这几个好朋友唯一的共同点. 이게 사실 진짜 이거 별것도 아닌데, 이거 아프리카 별것도 아닌데 <laughs> 여기서 1등으로 타이핑하면 기분 좋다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이 1등 할 수 있게 이렇게 오 이거 1등 나의 몇몇 친구가 가진 유일한 공통점. 아까 친구 소개했잖아요. 그 친구들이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 공통점이 뭐냐면 뒤에 나올 건데요. 我这几个好朋友 아까 다리 세 개인 애도 있었고 뚱땡이도 있었잖아. 그 다리 세 개인 애랑 그 뚱땡이랑 포함해서 나의 这几个 몇 개의 好朋友好朋友 좋은 친구들은 唯一唯一 유일하게 共同点 공통점이 <laughs> 산발이랑 돼지가 있는데 그 친구들의 共同点이 뭐냐면 들어보세요.
就是喜欢班上最乖的好学生。
就是喜欢班上最乖的好学生。就是喜欢班上最乖的好学生。한 번 더. 他就是 just 喜欢班上最乖的好学生. 자, 답 나올 때까지 부르겠습니다. 就是喜欢班上最乖的好学生。就是喜欢班上最乖的好学生. 힘들어요. 빨리빨리 쓰세요. 就是喜欢班上最乖的好学生. 잘 됐다. 잘한다. 就是 just 喜欢 좋아해. 班上 반에서 最乖的 제일 말 잘 듣는 好学生 좋은 친구를. 이만큼 듣는 거 대단하다. 진짜 스카이 너 오늘 쩐다. 캐슈칸트 이과생 이런 거. 와, 就是喜欢班上最乖的好学生. 이거 복사 붙이기 아니죠? Just 잘한다. 대박 잘한다. 이렇게 쓰기 되게 힘들어요. 몇 번 듣고. 와, 쌀. 채팅창 이거 좀 진짜 이거 정말 기념비적이다. 就是喜欢班上最乖的好学生. 번역도 해볼게요. 우리들의 이 유일한 공통점은 뭐냐면요.
Just 우리의 공통점은 바로 喜欢 좋아하는 거예요. 누구를? 班上 반에서 最 제일 乖는 어쩌쩌 착하지 乖乖乖乖 착하지 이건데 乖는 착한 되게 순종적이고 말 잘 듣는 好学生好学生은 좋은 학생이죠. 그럼 잘 번역해보세요. 다 합쳐가지고 단어만 다 알면 번역을 저절로 돼요. 바로 반에서 가장 이때는 귀여운 보다는 好学生 앞에서 말 잘 듣는. 고영아 미안한데 기기 중에 하나만 잠깐 나갔다가 와줄래? 세금이 자꾸 걸려가지고. <laughs> 그게 뭔 소리야. 즉 이런 대화는 귓말로 안 돼요? <laughs> 귓말로? 진짜. 자, 就是喜欢班上最乖的好学生. 잘 번역해보세요. 범용이 아리사님 번역은 제일 잘하고 오늘 스카이 컨텐츠 좋은 것 같아요. 우리 반에서 제일 선생님 말 잘 듣는 학생을 좋아하는 게 우리들의 유일한 공통점이다. 까지 보셨고요. 다음 문장.
沈佳宜。
沈佳宜. 이 친구 이름이에요. 이 乖的好学生 이꼬르 沈佳宜. 이 친구 이름이에요. 沈佳宜. 얘 이름. 沈佳宜. 沈佳宜를 좋아한다는 거.
在我看起来，沈佳宜只是比一般女生还要再漂亮一点点而已。
약간 말이 빨라가지고 알아듣기 힘들죠? 在我看起来부터 번역해 볼게요. 在我看起来 이때 在는 꼭 쓰지 않아도 돼요. 我看起来만 써도 돼요. 沈佳宜 무슨 뜻이에요? 얘 이름이에요. 사람 이름. 沈 사람 그 성이고요. 심씨 그리고 가는 아름다울 가짜 한가인도 이 가짜 쓰고요. 이도 사람 이름이 많이 들어가는 우이 할 때 그 의자예요. 在看起来 자, 내 보기에, 그렇죠. 내 보기에, 내가 봤을 때, 沈佳宜, 沈佳宜는 只是, 이거 길어서 그렇지 하나도 안 어려워요. 따라와 보세요. 그러니까 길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沈佳宜 얘는 只是, 하나씩 번역하세요. 只是, 다만, 比 뭐뭐보다, 一般的女生, 一般的女生보다 还要再漂亮一点点而已。而已는 뭐뭐일 뿐이다예요. 在我看起来 이거는 那些年이란 영화고요. 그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라는 영화예요. 沈佳宜 중국어로 제목 那些年我们一起追的女孩. 맞아. 뽕뽕뽕 호호이님 쓴 거 맞아요. 그럼 쭉 다 풀로 그럼 번역해 보실래요? 沈佳宜只是比一般的女生还要再漂亮一点点而已。
그쵸? 大家好, 쩡똥아이님 안녕하세요. 沈佳宜只是 조금 다른 애들보다 아주 약간 예쁜 것 뿐이에요. 그냥 평범한 것 중에 제일 예쁜 거? 그래서 나는 그 점이
真搞不懂。
真搞不懂 되게 좋은 표현입니다. 자, 真搞不懂 한번 써보세요. 真搞不懂 좋은 아니고 예쁜이죠. 漂亮이 들어갔으니까. 只是比一般的女生还要再漂亮一点点而已。而已는 뭐뭐일 뿐이다. 而已는 문장에서 꼭 필요하진 않아요. 다만 일반 여자애들보다 아주 조금 예쁠 뿐이고요. 真搞不懂. 자, 搞不懂.真搞不懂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 真搞不懂.听不懂.我真不懂. 그냥 不懂의 의미예요. 真搞不懂. 난 잘 모르겠다. 나는 그러니까 아주 조금만 더 예쁜 건데 왜 모든 남자애들이 다 얘만 좋아, 왜 다 션자이 션자이 노래를 부르는지 모르겠다라는 거. 이때까지는 커진텅이 그렇게까지 적극적이지 않거든. 이때까지만 해도 커진텅은 얘가 예쁘긴 예뻐. 조금 예뻐. 근데 그렇다고 막 이 여자애가 막 엄청 좋지는 않아요. 막 되게 호의적이진 않아. 그리고 얘도 별로 관심 없고. 그러다가 어떤 사건을 토대로 갑자기 얘 서로 서로 좀 호감이 생기는데 오늘은 거기까지만 할게요. <laughs> 오늘은 거기까지만. 오늘은 어떤 계기로 얘가 서로 어떻게 좋아지게 되는지.